Yes, I love it! 아이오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저기 도연 양부터 개인 인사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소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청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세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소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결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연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리더 나입니다. 네, 어, 어, 이런 대선배님, 성시경 선배님 콘서트 게스트에 서니까 어, 너무 떨리고 정말 영광입니다. 어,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연습생 때 처음으로 이 공연장을 왔었어요. 그 성시경 선배님 공연장을. 그때는 객석에 앉아서 와, 선배님 같은 무대를 언제 한번 해보나. 아. 그리고 같은 소속사인데 언제 한번 같은 무대 서보나 했는데 이렇게 서게 됐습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아, 행복하네요. 저희가 또 콘서트 게스트로 서는 건 또 처음이지 않나요?
네.
아, 처음이에요. 와. 그래도 첫 무대로 Pick Me 보여드렸는데 어땠어요? 신났어요? 아, 다행이네요. 아.
아.
저희가, 저희가 야외 공연장에 해본 적은 있어도 이렇게 많은 관객들 앞에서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의 콘서트 형식에서 무대를 한 건 이번 어, 많지, 많지 않은데 이렇게 많이 호응해주셔서 너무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일 절에서는 성시경 선배님 직접 가운데에서 직접 저희랑 같이 추셨잖아요. 어땠어요? <laughs> 연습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네, 되게 부끄러우시더라고요.
<laughs> 교복까지 직접 같이 해주시고.
맞아. 우리랑 우리랑 커플로 맞추셨더라고요. 핑크 바지.
어떡해. 어. 근데 야외 무대인데도 불구하고 별로 춥지가 않네요.
반팔 입어서 감기 걸릴 줄 알았는데.
네.
여러분 추우세요?
아, 다행입니다. 아.
열기가 엄청 뜨거워요.
저희가 이제 더 뜨겁게.